자, 드라이브를 가보자. 꽃다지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여기 한 번도 안 가봤다 여보.
어디?
꽃다지 식당.
뭐 반대인데 청국장 이런 거.
모르겠어. 뭐가 좀 여기도 김실래도 여기 김실래가 청국장이지. 여기 김실래 청국장 돼 있잖아.
여기가 맛있게 생겼네.
그지? 그래. 여기 내성천에 물이 얼마나 흘러갈까 기대가 된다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 보자. 예천에 아니다. 그 생각보다 여보 물이 그렇게 안 많다.
왜?
여기 딱 보면 보이잖아. 봐봐, 오른쪽 봐봐.
그런데
엄청 엄청 많이 온 거 아니야?
비 많이 왔는데. 대구 어제 호우주의보였는데.
아니야. 그 생각만큼 많이 온 거 아니더라. 공덕. 가봅시다. 야, 멋있다. 여기 여보 그 합천에 대백면 가갖고 그 댐 주변 도로 돌면 딱 이런 느낌이거든.
응. 합천 마라톤 나갈 건데 내년에.
누가?
나 10km.
왜? 진짜?
응.
여보 그 우리 그 미용실 사장님이 마라톤 전문이잖아.
그래.
하프.
그니까 하프도 많이 뛰네.
하프 20km잖아.
응.
니도 그 같이 뛰어. 손잡고. 취미가 많네 둘이.
20km까지 못 뛰어.
원래 그런 거 5km부터 시작하더라고.